선생님!
언제부터 여기 있었어요?
아, 나 술 먹고 잠깐 졸았는데 제가 말을 타는 꿈을 꿨나? 그럼 두 분은 여기 어쩐 일이세요?
싸우고 있었어요. 요새 이 사람이 저를 너무 화나게 해서.
아하, 아니 이렇게 아름다운 숙녀분을 화나게 하면 안 되죠. 오늘은 우리 새결심으로 새해를 맞이하는 날이니까 사죄 의미로 이 아름다운 숙녀분께 식당에서 그 샤벳이라도 가져다 주시겠습니까?
다 같이 가서 먹어요.
아니, 볼피, 가서 가져와. 그게 당신한테 주는 벌이야?
그래요. 제가 이 부인과는 말벗을 하고 있을 테니까 얼른 다녀오시죠. 이 사랑스러운 부인을 위해 아몬드 샤벳.
전 오렌지 맛이 더 좋아요.
아, 좋아요. 오렌지 샤벳으로. 아, 나는 그 아몬드가 듬뿍 든 샤벳을 가져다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 샤벳이 도착하면 우리 세 사람의 시원하고 달콤한 새해를 위해 Salute.
Salute?
Salute.